개념 기본 문제를 풀어보세요. 1번부터 10번까지.
맞다, 쌤.
네.
저 오늘 물리 못할 것 같아요.
오. 왜요, 왜?
저 그 뭐지, 어머니 생신이어가지고 뭐 하러 가야 되는데.
아. 자, 이거 해봅시다. 천천히. 자, 이게 암모니아 생성 반응이라는 거를 자꾸 봐가지고 이게 외우시는 거야, 결국에. 응? 자꾸 보면은 외워지거든요. 질소 하나에 수소 3개 들어가가지고 암모니아 두 분자 생기는 겁니다. 반응물은 이제 화살표 왼쪽에 써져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질소와 수소가 맞죠. 몰수비가 계수비인데 1대 3이지 1대 3 맞죠. 그러니까 1g이라고 돼 있어. 1몰이 아니라. 1g은 사실 몇 몰이냐면 분자량이 28이거든요. 얘가 28분의 1몰이야. 1g이. 그러면 1대 1대 2지. 1대 2. 1대 2. 그러면 NH3는 28분의 1몰에 2배 생기는 거예요. 어? 이거 이해가? 근데 질량을 물어보자. 질량. 질량은 얘가 분자량이 14 더하기 3 해가지고 17이야. 이게 몰수고 질량은 뭐야? 나한테 대답하는 거야? 근데 내가 뭐 했어요? 7이라고 했어요?
네, 시비아가 시리아로 들린 것 같은데요.
아, 진짜? 7이야? 아, 17이야?
아,
17이야? 대답 안 하는데? 그 17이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곱하면은 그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면 얘가 1이고 2죠. 1g 만들어지겠다. 1g. 이거 이르는 거 알 것 같아요? 어려운데 몇 번 하면은 또 쉬워. 1g이 나오는 거고요. 자, 반응식을 완성하시오. 일단 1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1이라고. 1이라고 생각하면은 여기가 두 개인데 여기가 하나 두 개여가지고 이거 2분의 1이라고 써야 되는데 아까 했잖아. 그쵸? 2분의 1인데 2를 곱해주면 2, 1, 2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근데 이제 쓰고 난 다음에는 좀 비교해봐야 돼. 맞나 틀리나. 근데 맞는 것 같아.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는 철을 2개를 썼고, 여기 지금 최종 남는 게 뭐냐면 산소 3개에 일산화탄소 3개야. 일산화탄소랑 산소 만나면 이산화탄소 생기는 거야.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개수 맞춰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게 과산화수소의 분해 반응이에요. 물과 산소로 분해가 됩니다. 물과 산소로. 근데 얘가 뭔지는 알고 쓴 다음에 개수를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맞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2는 4고 수소가 4고 4고, 그 다음에 여기 산소가 2에다가 2 더하니까 4인데 여기 2는 4잖아. 맞은 것 같아요. 그쵸? 네, 거기 맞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번에 자, 요 개수는 맞춰져 있기 때문에 물이 3몰이 만들어지려면 얘는 요거의 절반이잖아. 여기 절반이잖아, 절반. 그러면 얘는 1.5몰이 필요하고, 그럼 1.5몰인데 분자의 수를 물어봤어요. 개수. 근데 1.5몰은 2분의 3몰이죠. 2분의 3몰인데 1몰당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잖아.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게 3.01이고요. 3 곱하면 이제 9.03 곱하기 10의 23승계. 계산 가능하죠? 됐습니까? 자, 얘는 그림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얘가 남았지, 남은 거거든요. 얘는 반응 안 한 거야. 그 반응은 B2가, 이게 B2죠, B2. B2가 두 개 반응하고, 이거 A2죠, A2. A2가 하나, 둘, 셋, 네 개 반응한 거야. 그러면 이제 비율은 2대1이죠, 2대1. 그리고 요거를 B 하나에 A 두 개니까 BA2라고 쓰면 되지. 물 같은 겁니다. 예. 근데 지금 몇 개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는데 아까 지금 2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쓰기로 된 거죠? 비율로 <clears throat> 4대 2대 4인데 2대 1대 2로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쓰면 되고요. <clears throat> 5번에 메탄올의 연소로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예, 개수를 써라. 메탄올의 그 연소 반응인데요. 일단 1이라고 잊고 이제 생각하면은 탄소가 여기 한 개인데 한 개니까 그냥 냅둬도 되고, 헷갈리니까 다시 쓴 다음에 하자. 예.
여기 1이면 1이고요. 여기가 2, 4죠, 4. 수소가 4. 2죠, 2. 그쵸? 산소를 세는데 산소가 총 여기에 4개 있어, 4개. 근데 여기는 1 더하기 2 해가지고 3개야. 그럼 여기에 2분의 3이라고 쓰면은 이게 개수가 맞는 거야, 산소 개수가. 맞아요, 그쵸? 여기를 손대면은, 메탄올을 손대면은 탄소나 수소가 틀어지기 때문에 거기를 잘 손을 안 대는 거예요. 여기만 손을 대는 거예요, 일단은. 그 다음에 쓸 때는 두 배를 곱해줘야 되니까 2 쓰면 되고, 3 쓰면 되고, 요거 4 쓰면 되고, 요거 2 쓰면 되겠다, 그쵸? 됐지요. 그 다음에 6번을 풀 때 이게 좀 어려울 거야, 아마. 6번을 풀려고 하면. 6번이 지금 산소 이런 애들이 막 나뉘어져 있어요. 봐봐, 이게 산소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그럼 막 이렇게 막 분배를 해줘야 되거든. 일단은 처음에 맞추려고는 할게요. 이게 리튬이 두 개죠. 어? 리튬이 두 개야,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다 2라고 일단 지금은 이제 따라 쓰지 마시고 2라고 쓸 거야, 이렇게. 예, 리튬이 두 개니까. 그 다음에 탄소가 여기 하나고 여기 하나니까 그냥 냅둬도 돼요, 일단은. 예. 수소가 지금 여기가 2지, 2. 여기가 2여서 수소도 뭐 냅둬도 되는 상황인데 산소가 안 맞아. 산소가 여기 2죠, 2. 그 다음에 여기 1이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지금은. 2죠. 그럼 4개인데 여기가 3개죠. 여기 1개, 아, 맞네. 맞는 거였구나. 끝이었군요. 안 맞지 않네. 그럼 이걸로 끝이야. 2, 1이네요. 2, 1. 2, 1이야. 다시 한번 볼게요. 리튬 맞고, 산소가 2개, 2개, 4개, 3개, 1개 맞고, 수소가 2개, 여기 2개 맞고, 탄소가 하나, 아, 맞네요. 예. 어려운 게 아니었네. <clears throat> 자, 이게 뭐 좀 안 맞으면 미정계수법을 써야 될지 몰라서 살펴본 건데, 예, 지금 맞기 때문에 그냥 해도 되는 거였고, 10g은 몰수로 고쳐야 돼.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기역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10g을 기역에 이거에 수산화 리튬의 화학식량으로 나눠줘야지. 화학식량 쓰면 돼, 이거. 그래야지 몰수가 나오죠. 몰수가. 그 다음에 CO2의 양은 이 수산화 리튬이랑 CO2는 2대1의 비율이잖아. 2대1. 그러니까 여기가 CO2는 2분의 1, 여기 2분의 1 써야 돼. 2분의 1. 그쵸? 그 다음에 자, CO2의 양으로부터 CO2의 질량을 계산하여라. 요거 Y 계산해 놓은 거에 이게 몰수인데, 44. 44긴 한데 44인지 모르면은 CO2의 화학식량, CO2의 화학식량을 분자량이라고 해도 되고요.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세요? 이거 뭐 하고 있는지? 자, 그 다음에 다 썼고요. 말 다 썼고, 그 다음에 광합성 반응이다. 개수 맞춰야 됩니다. A. 그러면 이제 탄소 6개인데 여기 6개니까 여기 1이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애도 맞나 볼게. 수소가 12개, 12개. 12개죠. 12개. 됐죠? 산소가 여기 12개에다가 6개 더해서 18개야. 그러면 여기 6개에 요거에 18개 나오려면 여기 앞에 뭐 써 있어야 돼? 6 써 있어야지. 6. B가 6. 맞죠? 6이 12 해서 18개 만들어야 되잖아. 맞아요? 그래서 B는 6이 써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디귿에 A는 1이고 B는 6이니까 예, 더해서 7 되는 거는 맞고요. 반응하는 CO2의 분자수와 생성되는 O2의 분자수는 같다. 6대 6이잖아. 어? 6개 반응하면 6개 나오잖아요. 이게 그래서 맞는 거지. CO2의 분자수와 생성되는 H2의 분자수는 같다. 반응하는 CO2의 질량은 생성되는 이 포도당의 질량의 6배이다. 그냥 개수가 6배인 거지 질량이 6배인 거는 아니야. 뭐 개수가 6배야. 근데 질량이 그렇다고 6배는 아니에요. 분자량이 똑같으면 모를까. 분자량이 똑같지 않거든요. 어? 개수는 6배지, 개수는.
기역 디귿. 자, 메테인의 연소 반응을 화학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 분자 그 개수가 맞게 되어 있죠, 지금? 예. 탄소 하나, 수소 4개, 4개, 맞아요. 맞게 되어 있고. 자, 메테인 8g은, 잘 봐. 메테인의 분자량이 16이야, 16. 왜냐면 탄소가 하나가 있고 12짜리가 1짜리가 4개 있어요. 16. 16이죠. 그러면 잘 봐요. 16분의 8이 메테인의 몰수야, 몰수. 몰수. 분자량분의 질량. CO2의 질량 물어봤는데 CO2랑 몇 대 몇이야 이게? 메테인과 CO2는 몇 대 몇이야? 1대1이지, 1대1. 그러니까 이게 CO2의 질량 몰수야, 똑같이. 근데 곱하기 뭐 하면 되냐면 CO2의 분자량이 44예요, 44. 12 더하기 16 곱하기 2 해가지고 44야. 그럼 44를 곱하면은 질량으로 바뀌는 거예요. 몰수에다가 화학식량 곱하면은 질량으로 바뀌는 거잖아. 그래서 22g이겠죠, 그쵸? 차분히 쓰면 한 방에 쓸 수 있습니다. 자, 메테인 1몰이 완전 연소하기 위해 필요한 O2의 최소 분자 개수. 메테인 1몰이 반응하려면 산소는 2몰이 반응해야 돼, 그치? 2몰, 1대2. 근데 2몰이라고 쓰면 안 되고 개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1몰당 6.02, 이거 아보가드로수 써있죠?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이거를 이제 12.04 곱하기 10의 23승계라고 써도 되지만 보통 이렇게 써요. 1.204 곱하기 10의 24승계 이렇게 씁니다. 과학적인 표기 방법으로 1.204 곱하기 10의 24승계. <clears throat> 한번 0도씨 1기압에서 생성된 CO2의 부피가 11.2리터. 자, 11.2리터가 생겨야 돼. 그 메테인은, 근데 이게 몇 몰인가요? 11.2리터가 0.5몰이야, 0.5몰. 왜냐면 22.4리터가 1몰이라고 써있잖아, 그쵸? 그러면 메테인은 몇 몰이 반응해야 돼, 몇 몰? 0.5 대 0.5. 0.5몰 반응해야 되죠? 근데 질량을 물어보니까 0.5몰의 질량이 얼마냐면 메테인이 아까 16이었지, 16? 화학식량 16? 16g per 몰이잖아요? 8g. 메테인 8g 반응한 거지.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에탄올을 완전 연소한대요. 예, 그럼 연소 반응식 나타내야 되잖아. 너무 칸이 좁다. 1번. 에탄올을 일단 써야지. C2H5OH. 연소면 산소 써야지, 산소. 생성물 아셔야 돼요. CO2와 H2O. 그 다음에 요거 탄소 2개니까 2개 쓰고. 수소가 5개가 아니라 6개죠? 6개니까 3 쓰고 이렇게 3. 그 다음에 산소가 2는 4, 3, 1은 3. 7개. 여기 하나 포함되어 있지, 여기 하나? 여기에 3만 있으면 돼, 3. 이거 일단 여기 쓰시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쓰고, 에탄올이 23g이 완전 연소된다. 요게 에탄올의 분자량을 알아야 돼. 번거로워도 해야죠. 12 더하기 2 더하기 6 더하기 16. 에탄올의 분자량 14에다가 20에다가 36. 맞죠? 예, 36인데 23g이면 몇 몰이에요? 몇 몰? 46인가? 잠깐만. 12, 곱하기 2죠. 미안해. 이거 곱하기 2로 썼어야지. 곱하기 2로 썼어야지. 미안해. 12 곱하기 2죠. 그러면은 3, 24에다가 30에다가 46이 맞네. 그죠? 그러면 이거는 몇 몰이에요? 몇 몰? 0.5몰. 메탄올이 0.5몰이 반응하면은 물은 몇 몰 나오는 거야? 3배, 3배. 어? 그러면 물은 몇 몰? 여기 3배. 3배 맞죠? 그래서 곱하기 질량으로 물었지, 질량. 물의 분자량이 18이야, 18. 18g per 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니까 9고요. 27g.
에탄올 11.5. 요거에 또 반이네. 그럼 몇 몰이야? 0.25몰, 4분의 1몰. 4분의 1몰 할게요. 4분의 1몰. 그게 완전히 연소되면 이산화탄소는 에탄올의 몇 배? 2배 생겨야 돼, 2배. 그러면 에탄올은 이제 요만큼 생겨. 몰수 물어봤네. 이걸로 끝이네. 0.5몰이 답이네요. 몰수 물어봤습니다. 0도씨 1기압에서 에탄올 46g. 그럼 1몰이죠, 1몰. 산소 기체 최소 부피 1대 3이지, 1대 3. 그럼 3배하면 3몰. 근데 부피를 물어봤잖아요. 1몰당 22.4잖아. 22.4. 22.4. 1몰당. 그러면 67.2리터. 69.2인가? 67.2 맞죠? 67.2. <clears throat> 자, 금속 M과 묽은 염산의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개수가 안 나와 있잖아, 그쵸? 그러면 A가 2가 써주면 될 것 같아. 맞아요? 맞죠? Cl2니까. 그러면 다 맞아요. 수소까지. 그림은 0도씨 1기압에서 6g의 금속 M을 충분한 양의 HCl과 반응시켰을 때 수소기체의 부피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수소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렇게 생기다가 이제 그만 생기는 거잖아? 왜 그만 생기냐면 금속 M이 전부 다 반응했으니까. 여기서 한 개 반응물은 금속 M이 되는 겁니다. 금속 M. 근데 아무튼 5.6까지 생겼대. 5.6. 5.6이면은 몇 몰이에요? 22.4분의 5.6이면은 4분의 1몰이겠죠? 얘가 4분의 1몰 생겼다. 4분의 1몰. 4분의 1몰 생겼습니다. 물어보는 게 뭐죠? A를 구하여라. A는 했고요. 2. 생성된 H2의 양을 구하여라. 4분의 1몰. 2번 4분의 1몰이죠? 0.25몰 4분의 1몰. 그 다음 반응한 M을 구하여라. 봐봐. 얘 수소랑 이 M의 계수비가 1대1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얘도 몇 몰? 4분의 1몰 반응하는 거지? 4분의 1몰. 어? 그래서 3번에 4분의 1몰이고요.
M의 원자량을 구하여라. M이 근데 몇 그램 넣었대 처음에? 6g 넣었대. 6g. 4분의 1몰이 6g이래. 1몰이면 몇 g이에요? 1몰이면 어? 4분의 1몰이 6g이래. 1몰이면 24g이잖아.
24.
원자량 24죠. 원자량 구하고 싶으면은 몰수분의 질량 하면 되는데 4분의 1분의 6g이잖아. 위아래 4를 곱해주면 이제 분모가 1이 되니까 24g per 몰이잖아. 그래서 마지막에 4번의 원자량은 이제 24 쓰면 되죠. A는 2였고 얘가 4분의 1몰, 얘가 4분의 1몰. 원자량은 원래 단위가 없습니다. 24만 쓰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개념 적용을 좀 하는 데까지는 그냥 할까? 그래도 니네가 풀어보는 게 좋은데. 자, 한번 풀어보세요. 1번부터 6번까지. 문제 풀이는 다음 주에 하겠네요. 1번부터 6번까지 하시고 못한 거는 숙제로 하고요.